할렐루야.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열왕기상 구 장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보상 심리가 있어요. 어, 특별히 일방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푸는 관계 안에서 이 보상 심리가 더 극단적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부모와 자녀 관계 안에서 부모님들이 내가 어떻게 널 키웠는데 어떻게 살았는데 이럴 수가 있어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어, 부모님이 어, 아이들을 향한 그런 기대치 또한 그 마음이 다 충족되지 않았을 때 자신의 희생과 삶이 아이를 위한 시간이었는데 그거에 기대하지 못하게 아이들의 모습이 표현될 때 어, 극단적으로 이렇게 보상심리가 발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모 자식 관계나 친구 관계, 부부 관계 안에서 이렇게 보상심리가 발동하는 순간 그 관계가 건강한 모습으로 오랫동안 유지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랑을 베푼 것은 그냥 베푼 것으로 끝나야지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간구하는 순간 사랑은요, 사랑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고, 어, 되어버립니다. 사랑을 베푸는 그 행위가 기쁨으로 딱 끝나면 참 좋은데 보상을 바라는 순간 순수성은 사라지고 어, 자기 과거가 희생에 점철된 고통의 순간이었다고 느껴지는 그런 마음이 강하게 돼요. 그러면 스스로도 불행해지고 어, 기쁜 마음이 전혀 들지 않고 허무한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건강한 관계 지속 어렵죠. 신앙생활도 같은 의미에서 볼 수 있어요. 어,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이런 보상 심리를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조금의 봉사와 하나님을 향한 이 헌신이 어, 보상 심리로 우리가 드러나는 순간 신앙의 순수성 잃어버리게 되, 어, 되는 것이고 기복신앙으로 우리의 신앙이 변질돼 버리는 거예요. 어, 봉사와 헌신이라고 말하지만 복을 받기 위해서 내가 했던 행위이기 때문에 신앙의 정당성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이용한 것이죠. 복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에는, 여러분의 신앙에는, 여러분의 믿음에는 이런 보상 심리보다 오히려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여서 표현된 헌신과 사랑, 주님의 은혜를 너무나 크게 받아서 더욱더 주님을 향한 그런 믿음의 고백이 아름답게 표현되는 신앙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봉헌식을 다 마친 이후에 혹시나 하나님이 솔로몬 마음 가운데 이렇게 기대 심리, 보상 심리가 있을까 염려되어서 철저하게 단절하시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아멘. 모든 것을 마쳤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일 절 말씀에 정말 주목해야 될 볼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 다시 말해서 솔로몬은 지금 본인이 원하고 이루기 원했던 것을 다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보다 본인이 원하고 있던 것들을 다 이뤄놓은 것이에요. 문제는 어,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루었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이후에 이 모습이 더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요. 땀을 흘리고 노력도 하고 뭐 공부도 하고 일도 합니다. 목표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뼈를 깎는 고통을 겪고 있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목표를 이룬 다음, 어, 목표를 상실하여서 목표를 이뤘기 때문에 그 목표점을 상실되어서 갈 바를 몰라 헤매는 영혼이 많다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목표를 이루는 거에만 집중해요. 노력하라, 땀을 흘려라, 쟁취하라라고. 하지만 세상은 그 이후에 대해서 방법이 없습니다. 땀 흘리고 목표를 이루는 거에만 집중된 것이지 그 이후는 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어, 목표를 이루는 것은 세상의 문제였고 그 이후 목표를 이룬 다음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는 신앙의 차원의 문제였던 것이에요. 세상에서 온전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은 기술과 열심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을 통하여서 온전한 삶을 이루는 것이고, 그래서 이 땅에서, 어, 신앙을 통하여서 내 삶이 온전하게 나갈 수 있는 방향성을 잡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 본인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루었어요. 이제 그 이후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 이 부분에서 더욱더 믿음과 신앙이 필요한 이때에 하나님은 솔로몬이 보상 심리가 발동할까 염려가 되어서 그를 철저하게 막으시는 모습이 등장해요. 그런 마음을 꺾으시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전까지 하나님은 모세 때 만들어졌던 성막에서 사백삼, 사백팔십 년간 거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여서 이제 하나님을 아주 화려한 곳에 모시게 되었어요. 솔로몬의 입장에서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좋은 곳에 모셨다라는 마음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나에게 뭔가를 주시려나? 뭔가를 좀 더 이렇게 선물로 허락하시나? 하는 기대 심리가 발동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등장하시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했다고 충분히 솔로몬은 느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 내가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했구나. 정작 일 절 말씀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었지만 하나님의 등장하심으로 거봐, 내가 하나님 기쁘게 쓰라고 오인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만일, 만일, 이 만일을 두 번 얘기하시면서 너 그런 마음 꺾어야 되라고 경고와 은혜의 훈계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사 절 말씀 볼게요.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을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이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아멘. 첫 번째 만일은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윗의 언약을 상기시킵니다. 다윗의 언약은요, 사무엘하 칠 장 말씀에 등장하는 것인데, 다윗이 성전 건축하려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나단에게 어, 나 성전 건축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지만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을 막죠. 그럴 때 하나님이 이 언약을 이렇게 맺으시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분명한 것은 성전 건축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언약이 만들어진 거예요. 성전에 대한 건축도 뭐 설계도 없이 첫삽 뜨지도 않고 건축하는 마음, 어, 건축하는 마음만 있을 때 이 언약이 만들어진 것이죠. 네 마음 알아. 네 마음 아는데 어, 네 마음 내가 충분히 받았고 내가 너와 이 약속을 할 거야. 너의 자손들이 영원히 견고할 것이고 너희 왕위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한 번 더 언급할게요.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것은 성전 건축 훨씬 이전의 모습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이 얘기는 하나님은 어떠한 행위와 상관없이 다윗의 그 마음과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그 믿음과요. 다윗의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런 사랑, 초심을 하나님은 기억하시며 그거 잊지 마라고. 이 얘기는 무엇이냐? 솔로몬에게 건축을 다 해놓고 하나님 나 이거 지었어요. 큰 거 만들어 놨어요. 이쁜 거 만들어 놓고 주 앞에 드립니다. 여기 주님 모셨어요 라고 하는 그런 기대심리 나 필요 없어. 나는 솔로몬 네가 다윗의 언약을 떠올리며 내가 요구했던 다윗의 그 모습과 같이 초심 잃지 마. 초심 잃지 마. 마음 변하지 마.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에요. 너도 다윗처럼 너희 아버지처럼 율법과 율례와 법도를 지켜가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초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뭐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고 내가 그거 기뻐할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 또한 어떠한 자그마한 일을 하나 했다고 해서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바라는 것보다 오히려 순수한 마음으로 주 앞에 다가갈 수 있는 신앙인, 또한 내 초심을 잃지 않는 신앙인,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두 번째 만일이 나와요. 만일. 육 절 말씀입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아멘. 무슨 말이에요? 만일 너희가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성전 아름답게 지었다 할지라도 웃음거리와 비웃음거리로 만들 것이야 라고. 하나님의 관심은 한 번 언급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성전이 아니야. 솔로몬 네 마음이 중요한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중요한 것이야 라고. 하나님의 관심은요, 건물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관심은 건물의 화려함에 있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전 안에서 추악한 형태로 예배를 드리고 주의 마음을 실망시키자 남유다가 멸망할 때 바벨론군이 예루살렘 성전에 쳐들어와서 성전을 불지르고 성전의 기물을 다 가져가도 하나님은 방관하셨습니다. 왜요? 마음을 잃어버렸던 그 모습이기 때문에 성전 그거 별거 아니야 라고. 하나님은 성전 안에 갇히신 분이 아니에요. 온 이 땅에 다 주님 것인데. 그런데 그 성전 하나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집인 양 말해놓고 본인의 마음을 잃어버린 채 율법도 말씀도 잊어버린 채 살아가는 그 모습이 주님 보시기에 더 옳지 않은 것이죠. 아무리 화려한 성전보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 그걸 더 좋아하시는 것이에요. 혹시 어제 보았던 말씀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성전에 기대했던 것은 말씀으로 채움을 기대하시는 거예요. 외관상 또한 내부의 화려한 인테리어와 좋은 장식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채워지는 삶, 그 삶이 성전에 차곡차곡 쌓이고 또한 그 초심이 잘 유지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모습, 내가 이루려 했던 것들을 다 이뤄놓고 그 이후에 어떻게 온전한 삶을 이뤄갈 것인가 하나님은 언급하고 계세요. 초심 잃지 마라. 말씀 지켜 행하라. 그것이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다. 그 이뤄놓았던 것들 때문에 보상심이나 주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삶 원치 않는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 관계 안에서 순수한 신앙, 순수한 마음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떠한 일을 통하여서 봉사하고 헌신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거 주시겠지? 이거 해주시겠지라는 그런 얄팍한 보상심리로 여러분의 신앙을, 여러분의 마음을 값싸게 만들어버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봉사와 헌신과 우리의 신앙은요, 받은 은혜와 받은 사랑과 받은 구원에, 구원에 대해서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표현일 뿐입니다. 오늘 하루 허락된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삶이 각자의 삶에서 표현되면 좋겠어요. 어떠한 모습인지는 딱 정할 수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도 각자의 삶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또한 은혜 경험한 자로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 드러낼 수 있고 말씀의 순종으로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받은 은혜 잊지 않고 감사함으로 표현될 수 있는 신앙이 되게 허락하소서. 얄팍한 보상심리로 내 믿음과 신앙을 으깨버리지 않게 허락하시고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기 위하여서 애쓸 수 있는 신앙인, 내 초심을 잃지 않고 말씀을 구현하기 위하여서 땀 흘리는 신앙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하나님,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을 시원케 하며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게 나오니 우리의 순간순간을 주장하여 주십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